아침부터 감동적인 <laughs> 쇼츠 보면서 정신을 깨기, 원래 딱 잠을 깰 때 저런 감동적인 눈물 스토리만한 게 없거든요. 저런 걸 보면은 뭔가 아, 나도 얼른 다시 일어나서 해야지, 이런 그 김혜자 선생님의 <laughs> 시상식 연설이었는데 이거 보면서 이제 아, 눈이 부시게 합시다. 힘들어요. 아직 실내화가 없어서 친구 현지가 준 수부 신고 실내화처럼 신고 다니고 있어요. 밖에 안 신고 다녔으니까 아직 짐 정리는 정말 하나도 안 된 상황이고요. 일단 아침이라서, 어머 진짜 방금 아침이라서 배가 고프나 나 지금? 배가 고프니? 아, 그리고 대박인 거 알죠? 어제 이걸 샀거든요. 이걸 샀는데 그 노트북 콘센트가 동그란 모양이어서 프랑스는 이 초록 이거 쇠 모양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핸드폰 충전기처럼 뾰족한 게 아니면 동그란 건 안 꽂히거든요. 이 구멍 같은 게 있어야 해서. 그래서 노트북을 당장 써야 하는 일이 좀 있어서 이걸 어제 진짜 하루 종일 막 찾으러 다니고 했는데 이게 결국 직원이 막 그거 여기 이제 된다고 해서 한국 거 코리안 거 하면 된다고 해서 사왔는데 여기서 꽂았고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좆됐다. 나 OP 신청해야 되는데 했는데 알고 보니까 노트북이 되는 거였다. 한국에서 그냥 잘 사서 몰랐는데 그냥 되는 애였어요. 그래서 결국 헛돈 썼다. 한국 전자제품을 쓸 수도 없는 콘센트에다가 그냥 막 돈 낭비한 이야기였답니다. 일단 입 좀 텁텁하니까 양치하고 감자칩 먹으면서, 사실 어제 어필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하다가 오늘은 대성당 쪽 갈 것 같아요. 왜냐? 심심하거든. 그럼 바이. 또 느기적 느기적거린다고 전 11시쯤인데 미치겠다. 왜 이렇게 느기적 느기적거리지? 배고픈데 식재료 사놓은 게 이렇게 씨리얼 더미하고 파스타 해먹을까? 보고 얘는 현지가 준 거 아직 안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라면 뭐 먹기가 싫은 거예요. 원래 라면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비상식량으로 사놓은 거예요. 일단 간단하게 먹으려고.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다 다른 맛이 8개 들어있는데 이걸로 약간 맛있는 거 찾아서 <clears throat> 다음에는 맛있었던 것만 먹으면 되니까. 왜냐면 맛없는 걸 찾았거든요. 저 안에서 이상한 쿠키 그려져 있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쿠키를 우유에 말아 먹는다? 자, 당연히 맛이 없을 수가 없다 했는데 거짓말처럼 걔는 그래서 <clears throat> 다른 거는 원래 안 믿었는데 걔는 믿었거든요. 그래서 먹었는데 그게 제일 맛이 없었다. 저는 우유를 많이 안 넣어요. 지금 고민이라 함은 얘를 이 숟가락으로 먹을지 아니면 원래 이 컵에 이거였던 이걸로 먹을지. 얘로 먹어야겠다. 아무튼 이걸 합니다. 먹어볼게요. 손이 이렇게 까맣게 나네. 이렇게 까맣진 않은데. 히히. <clears throat> 오늘의 OOTD. 히히. 걷고 있어요. 말이 좀 웃기긴 하다. 이렇게 있고 해마라는 곳이 이제 잡화점으로 약간 다이소 같은 느낌이라 너무 예쁘다 길이. 그래서 잡화점 가서 까르푸에서 어제 못 산 것들 그리고 좀 부족했던 것들 그런 거 좀 사고 오늘은 저녁에 된다면 펍을 좀 가보고 싶어요. 혼자서 가서 추천받기. 뭔가 주인분한테 말 걸어서 저 리옹 오늘 처음인데 추천해 주실 만한 맥주가 너무 먹고 싶어서 맥주 좀 추천해 달라고 해서 그것까지 해서 집에 들어가기가, 안전하게 집에 들어가기가 <clears throat> 오늘의 목표.
<clears throat> 아까 사온 걸로 바게트 잘라서 브리치즈랑 <clears throat> 식빵을 굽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점심 먹으려고요. 오면서 바게트, 아 뜨거워 샹. 어머니는 이거 막 뒤집던데 어머니란다. 제가 본 유튜브 하시는 분이 본인 어머니라 지칭하시거든요. 네. 이 레시피도 그분이 알려주신 거예요. 이건 그냥 먹자. 그냥 먹을까? 넣자. 요만큼은 짜잔. 요만큼은 그냥 복숭아 잼 발라서 먹고 싶어서 이렇게 해서 좀 그냥 약간 치즈 살짝 녹여서 익혀 드시더라고요. 뒷면이 살짝 익을 때까지 해서 여기에 이거는 어저께 다른 오늘 간 데랑 다른 까르푸에서 산 거거든요. 방금 브리치즈랑 바게트를 담았더니 먹어봤네요. 그래서 저녁에는 아까 말했던 라비올리랑 해서 먹으려고요. <laughs> 이 맛있는 거 모든 유튜버들의 짬뽕이다. 아무튼 다름 아니라 저녁을 해 먹으려고 오늘 아침부터 계획이 라비올리, 크림 라비올리를 저녁에 해 먹어야겠다. 그래서 까르푸에서 사온 라비올리를 냉장고에 두고 바게트에 브리치즈를 구워서 점심으로 먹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간과한 사실이 있어요. 저녁에 크림 라비올리를 먹을 나의 양식력이 남아있어야 하는데 지금 그냥 짬뽕 국물 확 들이키고 싶은 그 기분. 만드는 거 귀찮은 거 둘째치고 생각보다 지금 속이 너무 니글니글거려요. 전 제가 양식을 잘 먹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아니었어요. 어떡하지? 그래도 해먹어야겠죠? 안 먹을 수 없어. 그리고 다 이러려고 사온 건데 혹시 모르잖아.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왜냐면 치즈랑 저거 크림 라비올리 해 먹으려고 <laughs> 치즈랑 라비올리랑, 라비올리가 맞는지 아직 사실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라비올리로 칭을 할게요. 라비올리랑 치즈랑 우유랑 버섯 이런 거 막 사왔거든요. 근데 어떡하지? 그냥 확 불닭 끓여 먹을까요? 어제도 먹었는데 좀 애만가?
아, 좀 진짜 장봐. 짬뽕! 제가 짬뽕 할 줄 알거든요. 진짜 짬뽕 아니고 그냥 야매로 그런 거 잘 해먹을 걸 그랬나? 아, 아니 그냥 밥 먹을까? 햇반 현지가 싸준 거 하나 있거든요. 딱 하나. 근데 비상식량처럼 있는데. 결국 <clears throat> 라비올리를 해먹습니다. 라비올리 맞죠? 쳐봐야겠다. 일단 버섯 먹고요. 라비올리는 무슨 맛인지 모르니까 얼마나 먹지 사람들이 이거를? 야매예요. 야매. 버섯을 볶아줍니다. 거기에 소금 간도 살짝, 후추는 미리 뿌려놨고요. 제가 후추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스트 저의 입맛 그냥. <clears throat> 그리고 저 양송이 밑둥 버려도 되는데 음식물 나온 것도 귀찮고 먹어도 된다는 걸 예전에 본 것 같아서 그냥 먹어요. 그리고 물이 좀 더 끓으면, 버글버글 끓으면 라비올리가 한 5분? 5분? 그리고 이제 햄, 그냥 사실 오늘 베이컨을 넣고 싶었는데 베이컨을 못 찾았어요, 마트에서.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 너무 기를 빨리고 힘든 상황이었기 때문에 베이컨 어디였는지 물어볼 생각을 못하고 그냥 햄을 집어오는 불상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맛있겠죠, 햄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가격 적당한 걸로 했습니다. 제가 야매라고 했죠. 야매인 이유. 원래 생크림을 좋아하지만 그냥 우유를 냅다 부어줍니다. 우유 좀 신기하게 생겼죠? 그리고 어디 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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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자취 요리하면서 배운 한 가지 킥! 파스타엔 치킨 스톡을 넣어라.
그래서 치킨도 얼마 안 하더라고요. 이거 샀어요. 아, 그 삼각대를 사야 되나? 넣고 소금 조금 넣고, 흑후추는 두 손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없을 때 제가 몰래 넣겠습니다. 좀 된 것 같은데 넣어줄게요. 그냥 좀 알단테로 먹어야지. 그리고 갑자기 완성된 라비올리 <clears throat> 치즈 올리고, 치즈 그 뭐지, 피자 치즈 같은 거 있길래 그거 샀거든요. 앞으로 두루두루 쓸 것 같아서 그거 넣고 후추를 아주 잔뜩 올려주고 마무리했답니다. 근데 소스 간 볼 때 괜찮았거든요. 얘를 맥주랑 먹을지 아야 좀 덜 차갑네요. 짜잔! 주스 먹고 싶어서 주스 사왔거든요. 그래서 일단 맥주랑 먹어볼게요. 이걸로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laughs> 여러분, 글쎄 편집하고 있는데 꽃. 오늘 내내 날씨가 안 좋아서 기분이 안 좋았는데 이렇게 예쁜 무지개가 폈네요. 폈다? 무지개도 폈다고 말을 하나? 아무튼 근데 이게 영상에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크고 선명한 빨주노초 파란보의 무지개. 근데 쌍무지개인가? 우와, 신기하네요. 아무튼 뭔가 기분 좋은 예시 같아서 사실 오늘 할 거 못하고 해서 그렇게 기분이 좋진 않은데 무지개 보니까 또 약간 리프레시가 되네요.